경고, 이 영상은 밥 먹을 때 보지 마세요. 당신은 밥 먹고 있다면 영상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JamMinNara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설사하는 게임 할게요. 밥 먹을 때 영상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 설사 떡볶이 먹을게요. 맛있다. 아하하하. 아하하하하. 아하하하하. 앙. 더러움주의, 밥 먹으면서 보지 마세요요. 아하하하하. 아드아하하. 아하하. 아하하. 아하하하하. 아하하하. 아하하. 아하하하. 아하하. 오줌차 먹어야. 아하하. 휴. 아하하하. 아하하하나. 아나. 아하하하하. 아하. 아. 영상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잼바. JamMinNara 영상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